이 사건은 제나라 역사의 분기점이었고, 이때부터 제나라의 권력은 눈에 띄게 진항에게 넘어갔습니다. 안녕하세요. 동양고전을 읽다 보면 춘추전국시대 제나라에 두 명의 환공이 있어 헷갈릴 때가 있습니다. 한 사람은 춘추시대인 기원전 7세기에 제일 먼저 패권을 잡았던 제환공이고, 다른 한 사람은 그로부터 300년 후 전국시대에 살았던 제환공입니다. 제환공이 두 사람인 이유는 기원전 11세기에 건국된 제나라가 나라 이름은 그대로인 상태에서 기원전 4세기에 주인이 바뀌었고, 죽은 후에 환이라는 시호를 받은 군주가 두 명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럼 강태공을 시조로 하는 제나라는 왜 신하였던 전씨에게 나라를 빼앗겼을까요? 이 이야기를 시작하기 위해 먼저 공자가 살았던 춘추시대로 가보겠습니다. 논어 헌문편에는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진성자가 간공을 시해했다. 공자께서 목욕 재개하시고 조정에 나아가 애공께 아뢰셨다. 진항이 그의 군주를 시해하였으니 그를 토벌하시옵소서. 애공이 말하였다. 저 세 사람에게 말하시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대부의 벼슬을 했었기 때문에 감히 아뢰지 않을 수 없었는데 임금께서는 저 세 사람에게 말하라고 하시는구나. 세 사람에게 아뢰자 안 된다고 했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대부의 벼슬을 했었기 때문에 감히 아뢰지 않을 수 없었다.
이 글에서 애공은 공자의 모국인 노나라 군주이며, 애공과 공자가 말한 저 세 사람은 노나라 실권자 사만, 즉 맹손씨, 숙손씨, 계손씨를 말합니다. 진항은 노나라에 이웃한 제나라의 재상으로 그가 죽은 후에 이룰 성자를 시호로 받았으므로 진성자라고 불렸습니다. 당시 제후들은 죽은 후 시호와 함께 공후 백자남에 자기를 붙였지만 대부들은 시호 뒤에 자를 붙였습니다. 애공과 간공은 제후의 사례이고 진성자는 대부의 사례입니다. 간공은 강태공의 후손으로 제나라 제29대 군주입니다. 진항이 그의 군주 간공을 시해한 사건은 기원전 481년에 일어났는데, 이때는 공자가 사망하기 2년 전이었습니다. 짧은 글이지만 공자가 살았던 당시 노나라와 제나라의 사정을 어느 정도 짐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당시 노나라의 권력은 사만이라는 공족에게 넘어가 있었고, 제나라도 진씨의 권세가 점차 강해지더니 급기야 군주를 시해하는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이 사건은 제나라 역사의 분기점이었고, 이때부터 제나라의 권력은 눈에 띄게 진항에게 넘어갔습니다. 그로부터 100년이 지난 후 그의 증손자는 제나라를 완전히 차지하게 됩니다.
앞에 제나라를 강씨 제나라라고 하여 강제, 뒤에 제나라를 전씨 제나라라고 하여 전제라고 합니다. 그런데 앞에서 간공을 시해한 진항의 후손이 제나라를 차지했다고 했고, 한편으로는 전씨가 제나라를 빼앗았다고 했는데 진씨와 전씨를 왜 혼용했었을까요? 진씨가 훗날 전씨로 성을 바꾸었기 때문인데 당시 진과 전은 발음이 같았다고 합니다. 또 고전을 읽다 보면 전상이나 전성자라는 이름이 많이 보이는데 그가 바로 논어에서 보았던 진항, 진성자입니다. 진항이 전상이 된 이유는 항이라는 이름도 훗날 한나라 때 문제의 이름 유항을 피해 뜻이 같은 상으로 바꿨기 때문인데 이를 피휘라고 합니다. 제나라의 주인이 한 차례 바뀌었으므로 사마천도 제나라의 역사를 두 편으로 나누어 썼습니다. 하나는 강씨 제나라 역사인 제태공세가이며 다른 하나는 전씨 제나라 역사를 기록한 전경중완세가입니다. 전씨 제나라의 편명이 좀 어려워 보이는데 시조 전완의 시호가 경중이었으므로 이렇게 지었을 겁니다. 전상의 조상 전완은 원래 진나라 군주 여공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는 진나라에서 군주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죽고 죽이는 일이 반복되자 자신에게 화가 미칠까 두려워 춘추시대 제환공 때 제나라로 망명했습니다. 그때부터 그의 후손은 제나라의 뿌리를 내렸고 전상은 전완의 7대손입니다. 전상의 아버지 전기는 제나라 경공을 섬겼는데 이때 그는 정치적 수완을 발휘했습니다. 제나라 경공은 궁전짓기를 즐겼고 사치스러웠으며 세금을 많이 걷고 형벌을 가혹하게 하여 백성들을 힘들게 만들었지만 전씨는 오히려 민심을 얻었습니다. 백성들에게 거두어들이는 세금은 작은 말로 받았고 창고에 곡식을 베풀 때에는 큰 말로 주었으므로 제나라 백성들이 모두 좋아했습니다. 경공은 신하가 이렇게 하는데도 제지하지 않았고 보다 못한 대부 안영이 여러 차례 간언했지만 듣지 않았습니다. 그 때문에 안영은 제나라 정권이 장차 전씨에게 귀속될 거라고 예언하기도 했습니다. 당시에는 공자도 활동하고 있었는데 논어 안연편에는 이런 대화가 있습니다.
제 경공이 공자에게 정치에 대해 물었다. 공자께서 대답하셨다. 군주는 군주답고 신하는 신하다우며 부모는 부모답고 자식은 자식다워야 합니다. 경공이 말했다. 좋습니다. 진실로 군주가 군주답지 못하고 신하가 신하답지 못하며 부모가 부모답지 못하고 자식이 자식답지 않다면 비록 곡식이 있다 한들 내가 어찌 그것을 먹을 수 있겠습니까?
공자는 제나라 경공이 군주답지 않고 신하도 신하답지 않다고 보았지만 맞장구치는 경공은 공자의 참뜻을 제대로 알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경공이 죽은 후 전기는 드디어 야심을 드러냈습니다. 우선 제나라의 두 권력자 국씨와 고씨를 제거했고, 다음에는 군주의 폐위와 옹립을 통해 제나라의 대권을 장악했습니다. 전기가 죽은 후 재상의 자리에 오른 아들 전상은 민심을 얻고 권력을 공고히 하기 위해 아버지가 정치하던 방식을 따랐습니다. 군주 간공을 시해한 후 평공을 세운 전상은 군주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상은 좋아하고 벌은 싫어하는 게 인지상정입니다. 그러니 상을 주는 좋은 일은 군주께서 맡으시고 벌을 주는 나쁜 일은 소신이 맡겠습니다.
평공은 명예는 자신에게, 악명은 전상에게 돌아갈 것으로 생각하고 흔쾌히 동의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시행한 지 5년이 지나자 제나라 정권은 모두 전상에게 넘어갔습니다. 전상은 벌을 줄 수 있는 권한으로 모든 정적을 제거하고 제나라의 토지 대부분을 차지했습니다. 그가 가진 체업의 면적은 평공이 다스리던 땅보다 더 넓었습니다. 전상은 제나라 여자 중에서 키가 훤칠한 이들을 후궁으로 삼았는데 그 수가 100명을 넘었고 그가 죽을 때에는 아들이 70명이나 되었다고 합니다. 전상이 죽은 후에도 그의 후손은 대대로 제나라의 재상이 되었고 증손자 전화 때에는 군주 간공을 바닷가로 내쫓았습니다. 그로부터 5년이 지난 기원전 386년 제나라의 실권자 전화는 위나라 문후 등을 만나 제후가 되고 싶다고 했고, 위문후는 주나라 천자에게 요청했습니다. 주나라 천자가 이를 허락했으므로 전화는 전씨 제나라의 태공이 되었습니다. 앞에서 말한 전씨 제나라 환공과 맹자가 만났던 제선왕은 제태공 전화의 후손이었습니다. 신하였던 전씨가 제나라 정권을 탈취한 사건은 같은 시대를 살았던 사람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고 학자들은 이를 풍자하는 글을 남겼습니다. 특히 훗날 한비자는 군주가 상과 벌을 주는 권한을 신하에게 절대 빼앗겨서는 안 된다고 하며 법가 사상을 체계화하는 데 좋은 소재거리로 삼기도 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